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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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. 원래 영어는 점프라고 얘기하지 않잖아요. 원래 프 발음을 되게 약하게 하잖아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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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아니 왜 이렇게 길어 근데? 내 생각에 밑에 들어가서 자원을 캐는 거는 그래 게임에는 더 좋겠지. 근데 재미는 없을 것 같아. 바로 사원 같은 거, 사막을 뒤지는 거, 그런 게 필요한 것 같아. 어, 좀 멀리 떠나보자고. 그러려면은 침대를 하나 들고 가주자고. 어, 오케이. 어, 깜짝이야. 와, 너 뭐야? 왜 여기 있냐? 왜 여기 있어? 어, 이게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라고. 저는 이제 저 동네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. 고로 저는 다른 동네로 가서 사원을 찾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잠깐만. 모래가 보이는 걸 봐서는 사막인가요? 아, 그냥 모래섬이었고요. 모래섬? 사막스? 진짜 사막스? 선처럼 보이진 않는데 예! 사막에 도착한 것 같아. 진짜? 아! 자, 과연 사원은 어떤 아이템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가 되는군요. 나왔어요. 일단 이거 파주고. 그렇지. 자, 상자에는 무슨 아이템이 있을까요? 가벼운 착지. 자, 다음 거 금괴. 아! 오, 다이아스! 예! 약탈. 어, 약탈! 약탈 좋아. 블레이즈 만났을 때 무조건 해야죠. 음, 훌륭하네. 저기에는 말갑옷? 응, 저리 치워. 김치. 어우, 맛있겠다. 장독대였네. 어, 장독대였네. 음, 전 올라갈게요. 네, 김치 맛있게 담그세요. 어, 이제 사원도 털었고, 어, 할 거 다 했지? 그럼 이제 뭐 해야 돼? 그러게 뭐 해야 되냐? 이제 지옥 갈 준비해야 되는데? 지옥을 가긴 해야 되는데, 그지? 어? 야, 이거 뭐야? Holy man, bro. Yeah! I'm here! 어! 와, 이거 엄청 노다지다. 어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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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이 부족해가지고 죽는 줄. 와, 세상에. 어우. 철 시리즈는 갖다 버리고, 어, 금 끼자. 어차피 지옥 가야 되니까, 맞죠? 문을 한 여섯 개 만들어서 내려가서 문 설치하자. 이거 다들 아시죠? 자, 여기서 이제 숨 쉴 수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흑요석을 캐주는 거야. 똑똑하지? 나 똑똑하지 않냐? 얘들아, 똑똑하지? 빨리 똑똑하다고 말해줘. 내 얼굴 부담스럽게 계속 쳐다보고 싶지 않으면. 흑요석 여덟 개, 두 개 더 있어야 된다, 만들려면. 아, 밑에 내려가야 된다 또. 아, 진짜 내려가기 싫은데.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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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. 뭐 틈틈이 다이아도 캐줄 수 있고 청금석도 나와서 leveling도 할 수 있어. 용암은 언제 줘? 용암 줘, 용암! 용암 먹으러 내려왔는데 왜 용암을 안 줘?
이거는 더 파는 게 의미가 없다. 더 파지 마. 아까 전에 물소리 난 데 있었잖아요? 그 근처로 갑시다. 여기에 물소리를 안 봤구나 아까. 잠깐만. 물소리 하는 확인해봐. 근처에 뭐가 있을 수 있어. 어! 비밀의 열쇠? 뭐야, 여기 어디야? 용암 있니? 용암이 있어야 돼 근데. 어! 어, 미안해요. 갈게요. 어! 아! 저기요. 계십니까? 어? 아! 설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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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어디 설치해야 돼 또? 어. 그리고 나머지는 내가 가지고 있는 걸로 하면 되잖아. 어! 됐어! 모든 게 완벽했어! 예! 으! 됐어, 됐어. 그 다음에 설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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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붐. 우와! 철 다 구웠으니까 이걸로 한 개, 두 개, 세 개. 그리고 조합대에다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주면 머르스! 그 다음에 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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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아칼, 다이아칼. 막대기, 막대기, 막대기. 와, 막대기가 없다. 세상에 올라가야 된다. 와, 끔찍해라. 뭐야? 어! 아, 생각해보니까 위에 모래가 있다는 걸 내가 왜 까먹었지? 왜 멍청하게 그걸 까먹었을까? 하필 자리 선정을 해도 그냥 어? 아유, 깔수야. 어, 생각해보니까 나 이거 차가운 걸음이야. 오, 예. 쭉 가서 얼음을 만들어주면서, 얼음길을 만들어주면서 전진스, 전진스, 전진스. 오케이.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저라 저저저. 나무를 스물두 개. 아, 됐어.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. 인챈트 붙여야지. 약탈. 오케이. 오케이. 가변 착지 사 렙. 침대도 설치했고 잠도 잤고 이제 우리는 음, 지옥을 갈 거예요. 일단은 그러면 상자를 만들어서 다음을 대비하자. 어, 다음을 항상 대비해야 돼, 사람은. 뭐 한 이 정도만 들고 가도 충분하지 않나. 자, 지옥 한번 가볼게요. 갑니다! 뿜! 쫄리네. 어! 오, 어, 오자마자 죽을 뻔. 아, 얘네 뭐야? 왜 바닥에 있어, 니네. 아, 따 진짜. 또 죽을 거 생각하니까 움직이기가 좀 그러네. 어. 아, 우회해야 돼, 너. 하긴 해야지, 맞지? 여기 위에 나갈 수 있는 길이 있나 본데? 가스트 울음소리가 괜히 나진 않잖아. 어. 뭐야?
너였어? 음, 뭐 딱히 쓸... 어? 글리스? 예! 우후! 반갑다, 글린아. 너 찾으러 왔다, 형이. 어, 금주개 서른두 개 들고. 금 먹어, 금. 금 먹으렴. 금 조각 아까 많이 캔 거 요 안에 다 넣자. 빨리 먹어. 그거 먹고 있어. 엄마가 맛있는 금 조각 그, 가지고 올게. 글린아, 엄마가 맛있는 금 조각 <laughs> 가지고 올게. 기다려봐. 이쁜 내 새끼 맛있는 거라도 하나 더 먹여야지. 그치? 제발. 이 남은 한 칸은 엔더 진주용이야. 아! 아 진짜 금괴 몇 개 안 남았는데 진짜 하나도 안 주냐 너? 어! 몇 개야? 세 개! 후! 세 개만 더 줘. 세 개만. 세 개만. 세 개만. 세 개만. 진짜 세 개만. 친구야, 진짜 딱 세 개만 더 주라. 진짜 부탁이야. 세 개만 더 줘. 세 개만. 진주, 진주, 엔더 진주, 엔더 펄. 정말 최선이었니? 그래. 너한텐 그랬을 수 있겠지. 음, 그래. 고맙다. 잘 가고 다시는 보지 말자 우리. 아, 야, 캐서 갖다 바친 게 몇 갠데. 야, 다음 피글린은 그래도 좀 몇 개 더 주겠지? 아! 세상에.